속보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광역단체장들이 오늘 민주당을 향해 선거용 하명 특검 압박을 중단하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서울 오세훈 시장, 인천 유정복 시장, 강원 김진태 지사는 입장문을 통해 민주당이 자신들을 겨냥해 특검을 밀어붙이고 있다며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민주당 전현희 위원장이 제기한 비상계엄 당시 청사 폐쇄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며 심야 출입 제한은 보안 규정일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김도읍 정책위의장은 민주당 발언을 두고 명백한 사실 왜곡이자 허위사실 유포라며 선거용 정치 공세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민주당 전현희 위원장은 특검 수사의 필요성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지자체장들의 내란 가담 의혹을 규명해야 한다며 투명성과 법적 책임을 위한 필수 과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안은 여야 간 정치적 공방으로 번지고 있으며 정치적 신뢰와 사회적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